페이지수로 삭제시켰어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풀고 책을 찾으시라고. 예, 그래서 어떻게 이제 잘 풀으셨는가 한번 이제 가보죠. 진짜 어렵죠. 요런 문제가 나오면 처음 본 지문이잖아요. 여기에 이십구 회 기출문제예요. 그것도 이십구 회 일 번 문제예요. 요게 일 번 문제인데 어, 이십구 회하고 이번에 삼십 회하고 차이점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십구 회 때는 어, 일 차 합격하신 분들이 이 차에서 어, 낙오하신 분, 그래서 이십팔 회 때 일 차를 합격하고 이십구 회 때 이 차에서 안 되신 분들, 그분들이 총 육십사 퍼센트가 안 됐어요. 일 차를 합격하시고 이 차 그 다음 연도 이십구 회 이 차를 봤는데 이 차에서 육십사 퍼센트나 되신 분들이 이 차에서 떨어지셨어요. 그런데 이번 삼십 회 시험에서는 이십구 회 때 일 차를 합격하고 삼십 회 때 이 차를 시험 보신 분 중에, 중에서 얼마가 또 떨어지셨냐면 오십이 퍼센트가 또 떨어지셨어요. 그러면 이십구 회보다 삼십 회 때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합격을 하셨어요. 근데 그 이십구 회 때 요 문제가, 요 문제가 그렇게 많이 떨어뜨리게 했던 그 당사자 문제예요. 요 일 번, 이게 일 번 문제 안에가 다섯 지문이 있었는데 요 문제를 푸시면서 그 못 모르고 수험생들이 요걸 오 분에서 칠 분을 풀었어요. 한 문제를. 이 문제를 풀고 나니까 이 번이 또 대박이어가지고 이 번에서 오 분에서 칠 분을 풀었어요. 두 개 합치니까 십 분에서 십사 분이 걸렸어요. 세법 문제는 열여섯 문제예요. 이제 두 문제 풀 시간 남았네요. 이거 풀고 나니까 감독관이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뭐야? 이제 두 문제 풀었는데 오 분 남았다 하면 나머지 열네 문제를 어떻게 푸냐고. 날, 막 날아갔는데 그래서 이 차에서 이 차만 시험 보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 가버렸어요. 이 문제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모르겠다. 그러면 과감하게 그냥 O 아니면 X 그냥 그어버리고 가는 거예요. 그냥 순간적으로 그으셔야 돼요. 모르겠으면 일 분 안에 모르겠으면 틀린 거예요. 틀린 거니까 그냥 답 찍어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문제를 풀으셔야 되는데 여기다 시간을 너무나 투자하다 보니까 이걸 풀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이런 게 문제를 풀 때는 가장 기본적인 걸로 푸셔야 돼요. 이 소득세 그러면 우리 아무 말 없이 소득세 그러면 일 개월 그런다 했던가 일 년 그랬던가? 그 일 년이라 입에서 나오신 분들은 다 풀었어요. 자, 일 년. 그런데 여기는 중간이니까 일 년에, 일 년에 뭐라는 이야기인가? 중간. 일 년의 중간. 일 년의 중간이니까 몇 개월?
육 개월. 그러면 여기는 일 년이 끝날 때고 여기는 육 개월이 끝날 때니까 십이월 말, 말이 아니라 여기서는 유월 삼십일. 유월 삼십일이 끝났을 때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쉬운데 모르고 있으면 이건 도저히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 예납이니까 일 년이 끝날 때 그래야 된가, 육 개월이 끝날 때 그래야 된가? 육 개월이 끝날 때. 그러면 이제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 그래서 육 개월이 끝났을 때 너는 X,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좀 너무 또 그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시니까 <laughs> 한번 가서 교재 가서 한번 한번 가보죠. 이 내용이 있는가? 자, 가보세요. 사백구십 페이지로 가보세요. 사백구십 페이지 오시면 그건 국세에서 소득세라고만 돼 있죠. 국세 소득세는 과세기간이 끝날 때 이렇게만 돼 있지 중간 예납이란 말은 들어있는가 안 들어있는가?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내용을 아무 말 없이 소득세 그러면 일 년이 끝났을 때가 맞아요. 그런데 중간 예납안은 그랬으니까 일 년의 반절이 끝났을 때 이렇게 얼른 해석을 해야 돼요. 일 년이. 그런데 만약에 여기다가 예정 신고하는 소득세 그러면 그거는 한 달이에요. 그래서 한 달이 끝났을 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상황 상황에 따라 완전히 달라요. 예정신고, 중간예납, 그냥 일반 소득세 이게 전부 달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막 내버리니까 실제로 딱 우리가 알고 있는 과세기간이 끝났을 때 요거 하나만 알고 있는 분이 요 문제를 풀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문제는. 그다음 두 번째요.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기준일에, 과세 기준일에 그랬어요. 그럼 과세 기준일은 매년 유월 일일 여기까지 이제 찾았죠. 유월 일일에 성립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에 봐야 될 게 원칙이라는 이 단어를 봐야 돼요. 종합부동산세는 원칙은 그랬으니까 원칙은 내가 그래야 된가 정부가 그래야 된가? 그렇죠. 정부가. 정부는 과세권자네요. 과세권자가 그럼 무엇 할 때 확정이 되고, 그렇죠. 정부니까 결정하면서 확정이 됩니다. 그럼 이 번은 맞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아니 왜 갑자기 그 이상한 소리를 계속 하시는가요? 일 번, 이 번을 푸는데 갑자기 아니 이걸 이 두 개를 푸는데 봐요. 제가 페이지수를 없애버리고 해설 없애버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실제 시험장에 가면 이런 이 지문들이 그대로 출제되는 거예요. 이거 시험, 시험에 나왔던 기출문제 지문들이에요. 그러면 아니 십일월 달에 무슨 기출문제 수준까지 올리고 그러신가요? 우리는 시험 봐야 되잖아요. 시험이 내년 시험 날짜가 이미 확정됐어요. 이제 내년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 날로 확정됐어요. 내년 시월 삼십일일이에요. 올해보다 일주일 더 늦어졌어요. 그 일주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더 생겼어요.
더 생겼다는 이야기는 더 괴롭다는 이야기예요. 더 괴로울 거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게 날짜가 참 애매하게 시월 첫 번째가 추석이 끼었어요. 추석 지나고도, 추석 지나고도 사 주가 남아요. 그러니까 추석에 시자된 집에 안 갈 수가 없어요. 사 주나 남았으니까. 한 일 주나 이 주 남았으면 핑계대고 안 갈 수 있는데 사 주나 남았는데 안 갈 수가 없어요. 이제 이번에는. 아, 안 갈 수 있어요? 아, <laughs> 또 그것도 가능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날짜를 딱 보면서 아, 이것도 시월달 한 달 동안 꼬박 수업해야 되겠네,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저는. 원래 이 주나 삼 주에 끝나면 시월 초에 수업이 딱 끝나고 더 이상 한 삼 주 놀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시월 말까지 수업할 거 다 하고 십일월 첫째 주 끝나고 두 번째 주 일주일 쉬고 수업을 해야 돼요. 원래는 삼 주 정도 쉬고 저희가 수업을 하는데, 그래서 야, 이거 날짜가 영 안 좋다 지금. <laughs> 예? 근데 수험생 입장에서 일주일을 벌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일주일 벌었으니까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계획표에다가 잘 적어 놓으세요. 이제 시월 삼십일일 날이니까 그 계획표 적을 때 잘 보고 이제 잡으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삼 번은 취득세라는 지방세예요. 지방세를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제출하지 않았다를 우리 세 글자로 뭐라고 칭한다 그랬던가요? 무신고. 이게 무신고. 그럼 무신고는 칠 년. 맞았네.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아, 이거는 또 많이 맞추셨는 것 같네요. 그래서 아무 소리 없는 거 보니까. <laughs> 이제 사 번에서 또 이상한 소리 나오실 거예요. 자, 사 번 볼게요. 지방자치단체 징수금을 목적으로 하는 지방자치단체 권리는 그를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일반적으로 몇 년인데? 오 년인데 금액이 일정 금액이 넘으면 몇 년으로? 십 년으로. 자, 그러면 오억 이상이다, 오천만 원 이상이다. 그렇죠. 오천만 원이죠. 오억이 아니라 오천만 원 이상이면 지방세니까 십 년이에요. 만약에 국세라 하면 오억이에요. 국세는 오억 이상이면 십 년, 지방세니까 오천만 원 이상이면 십 년. 너는 틀렸어요. 이런 거예요. 자, 이런 거예요. 분명히 좀 안 좋은 소리가 나올 것 같았어요. 이거는. 이건 제가 문제를 내면서도 야, 이렇게 내면 나중에 욕먹겠는데 그랬어요. 그러면서도 낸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에 이게 법이 바뀌니까. 내년부터 법이 바뀌니까 지금 이렇게 일부러 낸 거예요. 지방세라는 걸 잘 보셔야 돼요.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의 권리는 그랬으니까 지방세는 오 년 또는 십 년인데 십 년으로 가는 건 오천만 원 이상이면 십 년. 국세는 오억 이상이면 십 년. 요거 구분을 하셔야 돼요. 내년에는. 내년에 꼭 구분해서 이거 문제 풀어주셔야 될 거예요.
이제 동, 문제 오 번이요. 오 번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토지의 지목을, 그러면 지목을 변경했을 때는 무조건 뒤에 뭘 생각하고 푼다? 가액 증가. 가액 증가만 보면 돼요. 가액이 증가했으니까 당연히 취득세를 내야 된다. 취득으로 본다. 그다음 이제 육 번 과점주주 나오면 이것도 틀리신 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과점주주란 하면은 무조건 지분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아니라 초과. 틀렸죠. 그 출제위원회, 출제위원회 생각을 잘 반영을 하셔야 돼요. 출제위원이 얼마나 진짜 이상한 사람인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문제 낼 때 제가 분명히 이상, 이하, 초과, 미만 이런 단어 나왔을 때 꼭 봐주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시험에서 오십 퍼센트인 주주를 과점주주를 한다 이렇게 내놓으면 그건 틀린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오십 퍼센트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럼 우리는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야 된가, 안 들어가야 된가? 안 들어가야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초과. 지문을 정확히 보셔야 돼요. 다른 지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는 오십 퍼센트 초과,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칠 번 지문으로 가죠. 칠 번은 부동산이라 하는 것은 토지와 건축물을 말하는데 여기에서 토지란, 토지란 그러면 등록 대상이 되는 토지와 사실상에 되는 토지를 포함 안 한다 그랬는가? 너도 포함한다 그랬는가? 포함한다. 포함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넌 틀렸어요. 사실상의 토지도 포함한다. 그럼 팔 번 주체 구조부라는 요 단어가 딱 보이면, 주체 구조부가 보이면 무조건 끝에 가서 누구를 납세의무자로 잡는다. 주체 구조부 취득자. 어, 그러면 가설한 자 너 틀렸네. 가설한 자가 아니라 주체 구조부 취득자를 납세 의무자로 한다. 이제 구 번이네요. <clears throat> 구 번은 조금만 신경 쓰면 풀 수 있어요. 상속으로 취득을 했어요. 어떤 물건을 상속을 받았으면, 상속을 받았으면 그 상속인 중에서 지분이 가장 큰 자 그랬던가요? 상속인 각자 그러던가? 그렇죠. 지분이 가장 큰 자 아니죠. 이래야 돼요. 각자죠. 그래야 돼요. 상속인 각자가 납부할 책임이 있는 거지. 그럼 상속인 모두란 이야기예요. 상속인 각자가 납부할 의무가 있는 거지 그중에 지분이 제일 큰 사람이 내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다음에 설립 시, 이제 설립이라는 단어가 딱 떴어요. 설립이 나오면 중간 생략, 제일 끝으로 가서 발생하지 않는다. 발생하지 않는다. 그럼 너는 맞았어요. 이렇게.
조금 이제 그 공부를 하셔야지, 공부를 안 하면 풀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면 총 여섯 개는 맞춰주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여섯 개만 맞추면 돼요. 언제든지. 그럼 그게 절대평가니까 상대평가가 아니에요. 절대평가 여섯 개만 맞으면 무조건 합격이에요. 이번에 세법 모두 정답 한 문제 있었어요. 민법 모두 정답 한 문제 있었어요. 세법 모두 정답이 뭐냐면 양도소득세 세율 문제예요. 양도소득세 세율 문제인데 이 세율이 뭐 모두 정답으로 될 이유가 없는데 모두 정답으로 처리했네. 처음에 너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삼십오 번 문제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네, 이상하네요. 그랬어요. 이상하시고 이건 정답이 좀 이상한데요. 그랬어요. 근데 다 가답안 나오기는 나왔는데 이 가답안이 다 그 지금 출제위원이 말하는 건 그게 맞는데 그 지금 그 문제 중에 여기 세율 자체가 어, 이 물건이 어디에 있는 물건인지 구분이 안 됐네요. 그랬어요. 물건이 소재지가 구분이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율을 어떤 걸 적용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모두 정답 처리가 돼버린 거예요. 작년에도 이십구 회 때도 세법은 복수정답이 한 문제 있었고 이번에 모두 정답이 한 문제 나왔어요. 또 민법에서 모두 정답이 하나 나왔어요. 모든 사람들이 부동산 학개론에서 한 문제를 들어줄 거라고 누구든지 예상을 했어요. 그 문제 완전 잘못됐다고. 그런데 전 제가 옆에서 살짝 그랬거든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 학개론은 그 출제위원회 학설이기 때문에 학자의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 인정 안 해줄 건데 그랬어요. 학설은 잘 안 해줘요. 학설은. 출제위원이 아니다, 이거는 내 생각은 이렇다 그러면 끝나요. 학설은. 근데 법은 법에서 정확하지 않으면 그 무조건 오답 처리가 돼요. 그래서 세법이 이번에 오답 하나가 됐는데 그거는 이제 세율 문제라 많은 분이 혜택을 봤어요. 잘못 풀었었거든요. 그 문제를. 잘못 풀어가지고 사실은 몰라서 못 풀었어요. 그 문제를. 그런데 구제가 돼가지고 의외로 한 문제 차인 분들이 많은 분이 합격을 했어요. 그거 하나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이 차 시험에 응시하시고 이 차 시험에 지금 여기 출석했던 이렇게 해요. 시험 보러 오셨던 분. 시험 보러 오셨던 분이 총 이 차 시험에 응시하신 분이 칠만 육천 명 정도 돼요. 칠만 육천 몇백 명 이렇게 돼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차를 통과하신 분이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총 그 이 차 합격, 지금 시험장에 왔던 분 대비 합격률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럼 삼십육 퍼센트면 어, 일 회 때, 이 회 때 시험 이 회, 이 회. 그럼 처음에 중개사 시험 일 회, 이 회 시험 빼고 난 나머지 합격률 중에 제일 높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이 뭐냐면 이십구 회 때 일 차 합격생이 일 차 제가 기억나기로는 삼만 얼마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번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셨어요. 그러니까 반절 정도 떨어지셨어요. 그래서 반절을 합격하셨는데, 그래서 반절 정도 합격하시고 이번에 동차 합격하신 분들이 이 차 합격생 중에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돼요. 동차 합격률이. 그 예전에 동차 합격률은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번에 사십사 퍼센트가 동차 합격이에요. 일, 이 차 동차 합격. 그 누구든지 이제 할 수 있는 시험인가 할 수 없는 시험인가? 그렇게 착각하시면 큰일 나요. 분명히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이십구 회 때 이 차만 보셔가지고 떨어지신 분이 육십사 퍼센트 있었다고. 그분들이 올해 일, 이 차를 동차해서 그분들이 일, 이 차 동차 합격하신 분들이지 실제로 그냥 처음부터 해가지고 사십사 퍼센트 합격한 거 아니에요. 생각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올해 그, 그 사람들은 삼 년에서 사 년 공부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이번에 동차로 해서 사십사 퍼센트 합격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통계를 볼 때 잘 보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통계 보고 어, 나도 대충 하면 동차 합격하겠네 이 생각 버리셔야 돼요. 이거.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이십구 회 때는 일 차 합격생이 삼만 몇천 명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 일 차 합격생이 거기에서, 거기에서 만 명 정도가 줄었어요. 이만 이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내년에 가서 또 반절 합격하면 만 얼마예요. 그분이 만 얼마고 동차 합격생이 한 육, 칠천 명 될 거예요. 그럼 만 육천에서 만 팔천밖에 안 된다는, 그럼 합격률이 엄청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이 차에서 조금만 어렵게 내버리면 완전히 그냥 지금 현재 인원, 인원수보다 완전히 밑으로 내려가 버려요. 그러면 이제 내년에는 이 차 시험은 어려운 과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일 차 합격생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분들을 백 퍼센트 합격을 시켜도 올해 합격생보다 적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차를 너무 어렵게만 하지 마시고 수업만 차분하게 들으시면 돼요. 수업만 차분하게 들으시고 대신에 일 차에서 안 떨어지도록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일 차만 내년에는 통과하시면 이 차는 거의 아마 통과되실 거예요. 내년 같은 경우는. 예, 그래서 그 통계치가 산업인력공단은 그 통계를 가지고 딱 정확하게 합격생 합격률을 맞추거든요. 그걸 맞추시니까 그걸 보고 그 통계를 보고 한 번씩 분석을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분석이 안 될 것 같다. 그럼 통계 이게 어떤 통계인지를 한번 저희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선생님들이 아 요거는 요렇게 작년에 비교해서 아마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을요. 그래서 제가 통계 같은 경우로 왜 이렇게 알려드리냐면 기존의 통계를 알아야 이번 시험에 볼 때 내년 시험 볼 때 대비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신 분들이 내년에 일, 이 차 동차 합격하시면 그분들이 동차 합격생이 많이 나와요.
그분들이. 근데 그냥 처음부터 하신 분들이 동차 합격생은 평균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백 명 중에 열 분 정도가 동차 합격 정도 나와요. 그런데 학원을, 학원을 충실히 다니신 분들은 그중 몇 프로 정도 나오냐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올해는 학원 수강생 중에 한 칠십, 한 이 퍼센트에서 칠십육 퍼센트까지 합격을 했어요. 올해는 학원 수강생들은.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은 예년에는 여성 합격생이 많았는데 올해부터 남성 합격생이 더 많은 걸로 바뀌었어요. 학원은 남성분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런데 실제 응시생은 남성분들이 훨씬 많았어요, 올해. 올해만. 그리고 또 하나 바뀐 게 오십 대 합격률이 예년보다 훨씬 높아졌어요. 오십 대. 그다음 예전에 이십 대 했는데 이십 대 조금 줄고 삼십 대에서 조금 줄었어요. 근데 이제 오십 대 합격률이 많이 됐고 올해 특이사항은 팔십 대 되신 분이 한 분 합격하셨어요. 이 차까지 통과하신 분, 팔십 대까지 되신 분 한 분, 십 대 열일곱 명. 그러니까 십 대도 있고 팔십 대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 팔십 대 되시면 아무도 안 계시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그냥 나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밀어붙이시면 돼요. 이제부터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 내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그런 감을 좀 잡아주시면.